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어, 대광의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세배관계 헤치며 달려가는 첫 차에 몸도 싣고 꿈도 싣고 어, 제 음, 열심히 하는 가운데 오늘도 첫 차를 타고 광주로 도착했습니다. 오늘 소개 한번 합니다. 어, 여기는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광주 엠플러스 너무 너무 모터스가 아닌 우리 모터스입니다. 이백오십육 호인데요. 이백오십육 호. 차돌이 김영수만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모터스, 혼을 담은 중고 자동차, 올바른 시세로 매입하고 올바른 시세로 판매합니다. 어, 자동차 엔지니어로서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어, 차돌이 김영수 이호입니다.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어, 시, 이, 이곳 실내 매장으로 왔어요. 지금 밖에는 비가 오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관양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저에게 어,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올뉴 소렌토를 구입하시고자 하는데 요즘 신차가 워낙 늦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차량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가격은 이천삼백만 원. 올뉴 소렌토 디젤 이천, 이천이백 씨씨 이륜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laughs> 발음이 잘 안되네. 노블레스 스페셜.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어, 보면은 제작 연도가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가 확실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drive wise. 어, 신차 가격 사천만 원이라는데 이건 잘 모르겠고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어, 제 나름대로의, 제 나름대로의 혼을 이빠이 담아서 중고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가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어, 나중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눈 감는 날, 아, 이제 프로가 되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집니다. 늘 겸손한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이천삼백만 원짜리 완전 무사고, 완전. 우리는 중고차에서는 무사고 단순 수리라는 말을 쓰는데요. 보시면은 프레임이라 그래요. 보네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밑에 프레임이 있어요. 크로스 멤버 크레, 어, 프레임 있는데 이걸 먹으면은 유사고로 들어가고, 그렇지 않은 범퍼, 본네트, 휀다, 휀다, 앞문, 뒷문, 리어 휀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 트렁크, 후 범퍼, 이런 걸 먹는 거 무사고라 그럽니다. 근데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야말로 완존, 완전 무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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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기능도 있고요. 짐이 쏟아지지 않도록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딱 이렇게 하면은 이런 커튼식도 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딱 접어 놓습니다. 전동 트렁크. 어, 보니까 티타늄 휠을 쓰고 있어요. 와, 알루미늄 휠보다 좋은 티타늄 휠인데 타이어 야마. 저는 한국타이어 출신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잘난 줄 알고 깝죽도 됐었지만 지금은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보통 타이어 야마가 알에스, 전문 용어로 알에스디라고 합니다. 오에스디, Original Skid Depth가 보통 팔 밀리미터거든요. 보니까 한 칠 밀리미터 남아 있습니다. 알에스디, Limit Skid Depth는 보통 칠 밀리미터 남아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 tread는 알에스디 이건 이것도 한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은 앞 브레이크 패드 백 퍼센트 남아 있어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에도 불구하고 앞 브레이크 패드 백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뒷 브레이크 패드, 와우, 이것도 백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보니까 일 인 차주 같은데요. 놀랍, 놀랍. 뭐, 요렇게 해도 옴싹 접어집니다. 그래서 뭐 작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뒤에도 짐을 넉넉하게 실을 수 있을 듯 싶습니다. 보, 우엄에 보십시오. 봐봐요. 문을 연게 의자가 찡 물러나죠. 그 메모리 시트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전자동 시트, 시트이지만서도요. 한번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 아주 경쾌합니다. 곧 있으면 이제 여름인데 에어컨 성능 좀 보고요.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도 있고요. 이 차가 옆에 근처에 오면은 다른 차들이 옆에 있으면은 뭐가 삐삐삐삐 이래요. 보시면 뭔 기능이냐면은 옆에 차가 예를 들어서 전방에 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백미러에 램프가 있어가지고 이 램프가 끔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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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어, 차선 변경할 때 아주 용이하고요. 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음... 와, 웅장합니다. 뒤또 열어볼게요. 이야, 이거는 거의 신차급에 가깝습니다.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어, 제가 광천 터미널에서 좋은 일을 했거든요. 그 요즘 힘들어가지고 어, 광천 터미널에서 딱 무릎 꿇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삼천 원 드렸는데 너무나 기쁜 거 있죠. 저 삼천 원 솔직히 뭐 요즘 과자가 엄청 비싸요. 우리 대광 영광이 과자 한 봉에 이천 원, 삼천 원 이랍니다. 근데 그 과자 한 봉 값 그분께 드리면 그분은 그래도 하루 한 끼 식사 정도는 합니다. 김밥 한 줄에 라면은 먹고 드시 자시거든요. 십이만 오천 킬로인 엔진인데 엔진 떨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씨알디아이 Common Rail Direct Injection을 써가지고요. 이제 실내 옵션으로 다시 블랙, 블랙박스 있고요. 아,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아, 차돌이 김영수는 실매물만을 이렇게 보고 드린답니다. 만약에 이 차가 어, 만약에 판매되었으면은 저는 정중하게 아, 이 차 판매되었습니다. 오지 마십시오 이라, 이랍니다. 그리고 크루즈 시스템. 어제 정속 주행 장치를 시험했는데요. 크루즈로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크루즈 나오죠. 세트 나오고 이때부터 크루즈가 작동되는데 버튼 우리 사투리로 보다라 합니다. 뭐라 하면은 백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이 차의 기능은 내리막길에서는 보통 어, 속도 제어가 안 되거든요. 근데 미션에 retarder, 인타더 곧 같은 말이거든요. 미션에서 속도를 제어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그래갖고 내리막길에서, 내리막길에서도 이게 저, 뭐, 정속 주행이 가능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보니까 엉따, 엉덩이 따뜻한 거 엉따, 통풍 시트 다 있고요. 그리고 손따, 손이 핸드는 열선 스티어링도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이게 특징인데요. 봐봐요.
어, 후진할 때 차량 궤적, 궤도가 그려지고 위에 천정에서 around view가 있어 가지고요. 주위에 뭐 차량이라든가 장애물이 있는, 있는지 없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에어컨을 십 분간 틀어봤는데 엄청 시원합니다. 이 차의 성능 기록을 공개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사고 부위가 한 태기도 없습니다. 누유된 부분도 흔적조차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리콜도 없고요. 어, 이 차 민감한 분이 계신데 이 차 어, 하라 그래가지고 어, 기업에서 개인용 일 인 렌트한 이력은 있습니다. 일 인 차주는 맞고요. 요즘은 그 어떤 분들은 지혜롭게 신차를 안 타고 렌트카를 구입해가지고 한 이, 삼 년 타다가 반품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 개인 리스 이력은 있는 차입니다. 그래요. 중고차 한번 올바르게 소개하고 같이 함께 웃고 행복하는 그런 어, 중고차 선수 차돌이 김영수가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